지금부터 일종 대형 기능시험 장애인 차량의 조작 방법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장애인 기능시험용 대형 차량은 버튼으로 기어를 조작하는 자동 변속기 차량입니다. 따라서 클러치 페달은 없으며 왼발, 오른발 양쪽에 동일하게 브레이크와 가속 페달이 있습니다. 사용하기 편한 발로 어느 쪽을 사용하셔도 무방합니다. 또한 양발 사용이 불가능한 경우 손으로 작동할 수 있는 수제동 장치가 핸들의 왼편 아래쪽에 설치되어 있는데요. 손잡이를 차량 쪽으로 밀면 브레이크 페달이 작동하고 운전자 쪽으로 당기면 가속 페달이 작동하게 됩니다. 그리고 손잡이 안쪽 부분에 비상점멸 등 좌우 방향지등 버튼이 추가적으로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필요하신 분들은 시험 진행 상황에 맞게 사용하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기어 변속을 위한 버튼 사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차량 전면부 계기판의 왼쪽에 보면 사진과 같은 기어 변속 버튼 장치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왼쪽에서부터 차례대로 D 버튼은 주행 시, N 버튼은 중립 시, R 버튼은 후진 시 사용하는 버튼입니다. 승차를 하면 N 버튼에 작게 녹색불이 표시되며 N, 즉 중립의 상태로 기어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출발 신호가 떨어지면 브레이크를 밟고 있는 상태에서 D 버튼을 누르고 가속 페달을 천천히 밟으며 주행을 시작합니다. 코스 진행 중 방향전환 코스 등에서 후진을 하고자 할 때는 브레이크를 밟은 상태에서 먼저 N 버튼을 눌러 중립 상태로 만들고 다시 R 버튼을 눌러 후진 상태로 기어 변속을 한 후 가속 페달을 천천히 밟으며 후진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주의하실 점은 D, 즉 주행 상태에서 R, 즉 후진 상태로 변속을 하고자 할 때 반드시 N, 즉 중립 상태를 한번 거친 후에 변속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반대로 후진에서 주행 상태로 변속할 때에도 마찬가지로 중간에 N 버튼을 한번 눌러서 중립으로 만든 후에 D 버튼을 눌러야 합니다. 꼭 기억하세요. 장애인 1종 대형 기능시험의 경우 가속 구간에서의 기어 변속은 채점 항목에서 제외되며 속도만 시속 20km를 넘기면 됩니다. 처음 시험을 보는 응시생의 경우 시험 코스 밖에서 자동 변속기 버튼 장치 사용 방법을 한번 연습한 후 시험이 시작됩니다. 다음, 핸들의 오른쪽 윗부분에는 왼손이 불편하신 분들을 위해 오른손으로도 방향 지시등을 조작할 수 있도록 보조 장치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왼쪽으로 밀면 좌측 방향 지시등, 오른쪽으로 밀면 우측 방향 지시등이 작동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른손을 사용하실 분들은 미리 조작 방법을 숙지하시고 조작 미숙으로 감점되지 않도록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혹시나 핸들봉이 필요하신 분들은 시험 전 직원에게 문의하시면 설치해 드립니다. 이상 장애인 차량의 조작 방법에 대해 설명드렸습니다. 시험 방법 및 채점 기준은 타 응시생과 동일하며 강남운전면허시험장 1종 대형 기능시험 동영상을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응시생 여러분 합격을 기원합니다.